안녕하세요 형님들, 로드나인 로에인 칠섭에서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머니포식자입니다. 아니 이번에 월드 콘텐츠가 업데이트 됐잖아요. 근데 무과금 유저는 문턱이 너무 높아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처럼 육만 투력대이신 분들은 천천히 방어구 마스터리 작이나 시련의탑 정도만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너무 아쉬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시련의탑 백십 층 공략법인데 이것도 간단한 세팅법 하나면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. 저는 아직 방어구 마스터리 육십 레벨 작업도 안 된 상태인데 보스 기름과 음식, 각종 버프 아이템들을 모두 잘 챙겨주시고 팔라딘 직업과 스탯은 luck과 vital로 유지력을 최대한 올려주시고 두 마리의 보스 딜을 버텨주신다면 시련의탑 백십 층까지는 무과금으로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합니다. 물론 저는 운 좋게 십 강 세라드 지팡이를 육만 다이아에 살 수 있었지만 지금 영웅 무기 시세들이 많이 싸졌으니 적당한 무기 하나 골라서 구매하시면 될 듯 합니다. 그리고 탈 것은 명중과 유지력을 더 많이 확보하기 위해 저스티스를 사용했습니다. 앞으로 무과금으로 어디까지 성장할지, 그리고 언제쯤 월드 지역으로 진출할 수 있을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근데 내년이 돼도 무과금으로 월드 진출이 불가능할 것 같은 이 느낌은 저만 드는 걸까요? 그럼 안녕!